근데 열심히 일하는 것만큼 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특히 이제 택시 같은 경우는 쉬는 날도 새벽에 나와서 휴차 영업이라는 걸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한 달 내내 일을 하게 될 때도 있는데, 우리도 휴가 가자고요. <laughs> 그리고 또 우리는 휴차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그런 것도 장점이잖아요. 그냥 이렇게 한 2, 3일 정도 이렇게 휴차 붙여서 한 번에 좀 푹 쉬고 재충전해서 또 돌아오면 열심히 일하고 <laughs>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은 8월 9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4시 12분입니다. 와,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laughs> 느낌 있죠? 비 오는 주말. 오늘 조금 바쁘지 않을까요? 근데 요새 휴가철 확실히 사람이 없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일단 하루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예전 같으면 주말에 이렇게 비가 온다 그러면 콜을 키자마자 콜이 들어와야지 되거든요. <laughs> 일단 출근을 해 보겠습니다. 출근하기. <laughs> 원래 이렇게 비 오는 주말 콜을 딱 출근을 하면 바로 카카오티 <laughs> 와야 되는데 안 오죠? 네, 그만큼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 같고, 휴가 막바지 주말이라 더 많이들 어디 가신 것 같아요. 형님들 저기 휴가 다녀오셨나요? 저는 내일이 일요일이라 내일 휴차죠. 그래서 월요일까지 그냥 휴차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휴차를 붙여서 저희 와이프하고 저도 하루 정도 어디 갔다 올까 지금 생각 중인데, 저희가 속초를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살면서. <laughs> 같은 대한민국 땅인데도 아직 안 가본 곳이 많습니다. 네, 첫 번째 콜 받았고요. 우와, 콜 잘 받았습니다. 좋은 데 가는 거. 아니, 좋은데? 그냥 코스가 좋은 곳? <laughs> 여기 260m 앞에서 율량동 <laughs> 북쪽으로 끝에 있는 동네 콜 받았습니다. 한 6km, 7km 정도 아마 나올 거예요. 오늘 스타트 괜찮습니다. <laughs> 그래도 기대하지 않아요. 기대하면 실망이 항상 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그냥 여느 때와 다름없는 하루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하던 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살면서 속초를 한 번도 가보지를 못했어요. 근데 여기 청주에서 속초까지 거의 4시간 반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당일치기로 갔다 오기에는 <laughs> 시간이 너무 안 되죠. 왔다 갔다만 10시간이에요. 그래서 월요일 하루를 더 붙여서 1박 2일로 속초를 잠깐 하루라도 다녀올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이틀 동안은 제가 영상을 못 올릴 것 같고, 속초 영상을 찍을까 했는데, 제가 또 <laughs> 놀러 다니는 영상 또 올려드리면 여러분들 열심히 일하시는데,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예, 율량동이요. 네. 이거 내비대로 가드릴게요. 내비대로 가드릴까요? 우회도로 가드릴까요? 우회도로로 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운행 잘 마쳤고요. 조금 먼 쪽 율량동이라 8.8km나 나왔어요. <laughs> 요금은 10,000원. 오늘 스타트 좋습니다. 10,000원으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laughs> 아까 드리던 말씀 계속 드려보면, 우리 형님들 힘들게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저 혼자 또 속초 가가지고 좋다고 <laughs> 웃고 떠들고, 아이고, 콜 튕겼어요. <laughs> 웃고 떠들다 콜 놓쳤네. 오징어 맛있게 먹고 <laughs> 이런 모습도 보여드리기가 죄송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조용히 갔다 오겠습니다. 그냥 쉬고 온다 생각하고 조용히 얌전하게, 일요일 날 갔다가, 그러니까 일요일, 오늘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일을 하면 내일 아침까지 일을 하기 때문에 일요일 오후에 늦게 좀 잠 충분히 자고 출발해서 화요일 하루 좀 쉬고, 아, 아니죠. 월요일 하루 좀 쉬고, 화요일 아침에 들어와서 이제 그날부터 다시 영업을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영상은 일요일, 월요일 좀 쉬게 되겠죠. 그래서 또, 아, 얘 일 안 하고 어디 간겨? <laughs> 이렇게 찾지 마시고요. <laughs> 잠시 쉬고 오겠습니다. 근데 열심히 일하는 것만큼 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특히 이제 택시 같은 경우는 쉬는 날도 밤에 새벽에 나와서 휴차 영업이라는 걸 할 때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온전하게 쉬는 기간이 별로 없어서 한 달 내내 일을 하게 될 때도 있는데, 겸사겸사 <laughs> 여름이니까 우리도 휴가 가자고요. <laughs> 이렇게 그냥 여름 휴가 핑계, 그리고 또 우리는 휴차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그런 것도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좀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다 싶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한 2, 3일 정도 이렇게 휴차 붙여서 한 번에 좀 푹 쉬고 재충전해서 또 돌아오면 열심히 일하고 <laughs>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놀러 갈 거라서 주저리 주저리 뭐가 변명이 많아요. <laughs> 네, 지금 시간은 이제 11시 4분이고요.
말씀드리는 순간 <laughs> 극적으로 또 콜이 들어왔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한 7시간 정도 이렇게 영업을 했거든요. 지금 빠르게 지금까지 중간 점검하고 지금 콜이 들어왔기 때문에 바로 손님 모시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슈퍼 할증 지금 막 시작됐기 때문에 한 콜 한 콜이 지금 소중한 상황입니다. <laughs> 현재까지 106km 6시간 50분 영업했고요. 16회 영업에 11만 9천원. <laughs> 어제보다 횟수는 조금 많아요. 어제도 6시간 정도 됐을 때 12회 영업에 한 11만 9천원 정도 됐죠. 매출은 비슷했는데 시간 조금 더 일했으니까 매출은 오히려 어제보다 안 나오고 있죠. 지금 거의 7시간인데 16회니까 시간당 2회 정도 받은 거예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토요일이지만 그렇게 바쁜 느낌은 없습니다. 10시 이전에는 좀 많이 한가했고 오히려 이제 9시, 10시 넘어가면서 조금 더 콜이 좀 잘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네, 다녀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3시 50분이고요. 오늘 총 누적 정보는 240km, 11시간 39분, <laughs> 12시간이 조금 안 됐지만 집 근처로 온 김에 그냥 마감을 했습니다. 또 아침에 먼 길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일찍 들어왔고요. 오늘 총 운행 횟수는 30회, 그리고 매출은 27만원입니다. 오늘 12시간에서 20분 빠지니까 거의 12시간 한 건데 오늘 토요일이었죠. 토요일이었는데도 주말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번 주까지 정말 휴가 절정이라는 게 체감이 되고요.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laughs> 다음 주면 거의 휴가도 다 끝나고 이제 아이들 방학도 거의 다 끝나가니까 다음 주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제 오늘 일요일 휴차 그리고 월요일까지 이렇게 이틀 동안 재충전 잘 하고 화요일 영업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떡하죠? 저 그 오징어 먹는 영상 올려드려요? <laughs> 나 형님들한테 혼날 것 같은데 일 안 하고 놀러 갔다고. 그렇지만 이거 놀러 간 게 아닙니다. 재충전을 위한 잠깐의 휴식일 뿐이에요. 이렇게 영업이 좀 많이 부진한 요 기간에 이렇게 한 이틀 정도 쉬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거 휴차를 붙여서 쉬는 거니까 또 말일에 그거 몰아서 또 일하면 되겠죠.
<laughs> 주저리 주저리 아주 그냥 변명이 많아요. <laughs> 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업 끝.